来なさい。
네, 고귀한 반격대 아이들.
ああ、新鮮な血。
やっと一息つけますわ。
뭣도 아소부따이나.
もっと遊びたいな。
아, 근데 야오비쿤 데려가면 될라나 이게? 반야 하나로 패봉해야겠다 그냥. 잠깐만. 카고라 더 나을 것 같은데? 패봉 안 걸리면 그냥 쓰레기잖아 얘. 땡기기라도 하니까. 우산이랑 오케이. 아, 나 저렇게 변태인지 몰랐지. 대컨셉이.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저거 아봉하면 못 온다잉. 이제 흡기한테 다 맞아봐라 이제. 지옥의 시간이다. 너희들 때릴 때마다 지옥이 펼쳐진다. 님들 왜 이렇게 약함요? 이거 HP 박았는데? 다 가출했나 이거? 아, 어우. 아예 패봉해도 반격이 나가네. 빈결이나 막 그런 거 해야 되네. 헛! 한 마리 죽고. 그렇지. 한 대 때려넣고. 야, 누가 샤미센 있냐 이거? 샤미센 누가 샤미센 있지 이거? 얘가 샤미센 있나? 아닌데? 하지 마라잉. 하얀 풍차 같은 거 하지 마라잉. 한 대 때릴 때마다 넌 지옥이 있어. 날 때릴 때마다. 해봉해. 내가 지금 이거 링크를 걸어야 되나?
流水の勾玉。
걸고 한 대 치고. 아어, 싫어하려 했는데. 찹! 너가 반원향을 못 쓰면 그거만큼 약한 게 없지. 반향을 못 쓰면. 이크야 크라일 첩.
망고 한 대 맞고, 그리고 힐 한번 하고 가자. 죽었고요. 뻐끔이 패, 뻐끔이. 불 좀 관리하게 뻐끔이 패고 갈게요. 좋았어. 흡기가 날라가서 한 대 때려주고,
その痛み。
피관리 좀 하고, 물관리랑 피관리. 좋았어. 2라운드는 꽤 무난하네. 여기는 뭐 링크 한번 걸고, 잠깐만. 아, 뛰지 말 걸 그랬나? 얘들 디버프 다 걸리던데. 아, 뛰지 말 걸 그랬나? 어, 뭐야. 아, 얘 안 걸리잖아. 아, 얘들만 걸리구나. 요 앞에 얘들만. 한번 땡기자. 짱나서 얘들.
에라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완효두에 무슨 설류 안에 막 이상한 거 터져가지고. Come on, yo man. 한 대 맞아봐. 또 맞아. 아, 근데 이거 불관리 하고 갈 수 있나 이거? 얘들 그냥 다 죽어버릴 것 같은데? 아, 상대편 애들이. 얘 한 마리 잡고 일단. 저항 떴고. 일단 힐을 한번 하고 가야 되고. 예, 10층이에요. 그리고 이거 스킬 못 쓰게. 어어. 상관없어. 패시브에서 빈결만 안 터지면 돼요. 이 빈결이 짱나는 거지. 아, 이거 링크 걸고 가야 되는데. 얘가 면역인데 그건 같은데? 내가 볼 때. 그 면역 있잖아요. 그 데미지 감소, 반각 이런 건 당하는데, 이제 뭐 혼란, 스턴 이런 거 안 걸리는 애들. 힐 안 하고 가도 되겠지? 차차차차차. 아니, 9층은 딴 걸로 갔습니다. 다른 걸로. 영상 올릴 거예요. 일목련 친구 찾으세요. <laughs> 아니, 이거 지금 버전으로 일목련 없으면 못 깨요. 일목련 친구 찾아야 하네. 신해. 아따. 아프다잉.
조다의 덴키 살레는데키. 아어 힐 한번 하고 가야겠는데? 아, 타이밍 안 좋다. 불이 야, 이런 데에서 멈춰야 되는데.
妖怪め、荒野を脅かすんじゃないよ。
氷の
아, 아파 씨. 일단은 이거 한번 던져보자. 얘들 뭐 걸리나 보게. 뭐가 걸리네. 얘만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누구냐? 얘만
流水の勾玉。
안 걸리고 다 걸리는 것 같아요. 걸렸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일단 먼저 첫 방으로 쉴드 한번 쓰고. 아, 이거 모모카부터 죽여야 되는데.
このギアラブ強襲。
お主の願いを聞かせるのじゃ。
こうすれば楽になるだろう。
반야가 못 움직인다.
私の生きがいなんだからね。
설려부터 죽여야 돼요? 와, 이거 불이 뭐 다 뺏기는데? 아, 뭔가 부활 잘 안 써요? 위험한데 벌써부터? 땡겨도 안 되거든요? 이 다음 턴에 땡겨야 돼, 얘가. 이 다음 턴에. 이 턴 말고 이 다음 턴에 땡겨야 돼요.
その痛み、
얘가 내려오면 지금 말고 이 턴에 땡겨야 돼.
お分けください。
이 턴에 한번 땡기고, 그리고 패봉 시켜놓고 한 대 툭 치고 힐을 못하게 패시브 봉인 해놓고. 얘는 무조건 뛰어야 되는데. 너는 너 총알바지 해야 돼, 나가서. 놈이 거마이를 가이. 와, 다 존나 센 거 뭐야 이거. 야, 매우 걸어야 돼 이거. 아, 이거 후쳐. 일단 뛰어야 되는데. 너 안 죽겠지 설마? 이거 총알바지 맞는다고? 너 총알바지 해야 돼 너는. <laughs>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다 진짜.
흡기 체력 가져가서 다행이야 이거. 그리고 반야가 얘를! 오케이! 모모카 어딨죠? 저기 있네. 와, 청룡등이 스킬 한번 쓰잖아 이거. 아, 족제비 미안하다. 너가 총알바지를 해줘야 돼. 이거 진짜 위험하거든? 아, 이거 어떡하지? 설려가, 아, 얘가 먼저 내려오는데, 얘 스킬 쓰는데, 불 뺏어갈 수 있는데. 한 대 맞고 해야 되나? 얘 어디 갔지 지금? 이노, 얘 어디 갔어 이노? 저 위에 있네 쟤는. 다행이다. 그러면 죽진 않을 거 아니야. 가자 가자 그냥. 아니, 죽진 않아 얘가. 죽지만 않으면 돼 일단. 링크 한번 걸고.
流水
아라카 저 위에 있거든요.
パソレ。
왔다, 좋다 흡기야.
あたいがちょっとだけ助けてあげる。
가서 죽여버려 너의 핵펀치를. 나 이거 죽여야 되잖아 이거. 아, 설레 스킬 쓰거든요. 그 다음 모모카 때리고. 역시 넌 뭐다, 총알바지다. 미안하다 족제비야. 그럴 생각이 아니었지만 우리 조합을 보렴. 누군가 총알바지를 해야 돼. 그게 누구? 바로 너. 아니 어쩔 수 없어. 이 조합을 봐. 우리 조합에 총알바지를 할 사람이 누가 있니 지금? <gasps> 야, 너 죽으면 안 돼 너. 너 죽으면 안 된다고.
今さら遅いよ。さようなら。
아니 왜 이게 튀어나와 갑자기? 와, 반.
行け。標 的よ。
아, 위험한데 이거? 못 깨겠는데?
不運から私らを守ってくれるんだ。
아, 정말 위험해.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아, 흡기가 안 걸렸으면 모르겠는데 위험한데 이거. 족제비 살아라! 오케이. 어우! 야, 너 뛰면 죽는데? 이거? 아, 반야가 죽구나. 아, 어떡하지? 링크 걸면 반야 죽는데요?
정말 위험한데요. 모모카까지 왔어. Nice heal. 모디 고마레르가 이스. 나이스하다. 이 쉴드하고. 아파 아파 아파. 겁나 아프단 말이야.
流水の勾玉。
반야 필수네 여기. 반야 안 데려오면 안 되겠네. 이제 뭐 쟁반야라도 가져와야겠네 여기. 아니 에비스 깃발이랑 막 다 견제하려면 이거 쟁반야 가져와야겠는데? 최소 못해도? 최소 못해도 쟁반야. 안 그러면 못 깰 것 같아 이거.
私が坊やを守るさね。
고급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최소 못해도 쟁반야는 가져와야겠어. 나 해보고 느낀 점이 봉황 하나 반야 데려와야 할 것 같아 여기. 간무도 힘들어 보이는데? 간무까지는 어떻게 될라나? 근데 간무를 데려오면 스펙이 엄청 높아야 할 것 같은데? 바나나 코마츠는 에바야. 이거 코마츠가 다 견제 못해 이거. 반야, 그 다음에 봉황화, 그 다음에 간무 요 정도까지? 이렇게 세 개 데리고 와야 할 것 같아요. 모모카 죽을라나? 아 무서워. 오씨! 얘 다섯, 피 낮아지면 다섯 뗀다 하더라고. 워터 개장함. <laughs> 워터 개장이 뭐야? 아, 이 링크가 안 끊겨야 되는데. 독재배 너는 뭐다? 총알바지다. 알겠어? 너는 뭐 하는 애냐? 너는 달려가서 두들겨 맞는 애.
링크 걸고.
流水の勾玉。
놈이 거마르가 있어. 아, 모모카님 무조건 힐해야 되는데 얘 올 때마다. 와우. 흑기 죽었어. 아니, 흑기가 죽었다고? 야, 표정 개꿀임 나와. 표정 개꿀임 나오라고. 존나 고통받고 있는데 표정 개꿀이라는 사람 나와 빨리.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어? 아니 씨, 개고통받고 있는데 지금. 무서워. 힐해야 되는데 이거. 땡겨 땡겨. 빨리 빨리. 흑기 죽으면 안 돼. 끊기면 안 돼. 아니 무슨 다 끊기고 댕겨 이거. 아, 흑기 또 죽을 수 있잖아 흑기가. 그래가지고 쓴 건데. 일단 흑기가 살고 보자. 아니 무슨 링크가 다 끊겨있어 애들이 이거. 흑기 흑기 미친 널뛰기 하냐고 이거. <laughs> 아니 그 커플이야 커플. 커플이라고 보십니까? 꽃조개가 반야를 사모했어. 아, 반야는 아닌가? 둘 다 이성에는 관심이 없는데 내가 볼 때 성격상. 존나 무서워. 둘 다 이성에 관심 없는 애들이거든 둘이서. 이성에 관심을 보일 것 같은 애들은 아니야. 너무 재밌고 나오라고. 교다이 댕기 설레는 댕기. 모모카 지장상 아니에요. 지장이면 세팅이 안 나와서 HP로 세팅이 안 나와요. 얘 뭐더라? 방 2셋, 치명 2셋, 호조 2셋인가? 막 복불복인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끊기죠 이거?
방 2셋, 치명 2셋, 효조 2셋이에요. 지금 모모카 끼고 있는 거. 아, 링크가 왜 이렇게 잘 끊겨? 워터파크 개장. 개소리야 이거. 고통받고 있네 지금. 정말 정말 위험합니다. 아, 근데 내가 키운 것들이 딱 마시면 되는 것 같아. 아니면 치온 캐릭을 2개 이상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치온 캐릭을 2개 이상. 그렇게 가져와야 할 것 같아요. 치온 캐릭 2개 이상. 노미 코마레르가 이거야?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야? 야, 반야 살리지 마. 필요 없어.
お開けください。
뒤져 그냥. 반야 필요 없거든? 아, 족제비는 안 돼. 족제비는 안 된다고. 하, 어떡하지? 머리를 쓰자고. 반야 필요 없어. 노미 코메르가 이하
流水の
카미 야미노 후세이르스 촉 오케이스 무다란스. 반야야 미안하다. 너 살리다가 내가 이거 못 깨겠어. 그래도 너 때문에 이거 깼어. 너가 에비스랑 설러랑 막 다른 애들 다 봉인 시켜줘가지고 너 때문에 깬 거야. 이해한다. 이게 워터파크구나. 우씨, 흑기 피봐 이거. Yes. Yes, man. 이거죠, yo, man. 와, 이거 너무 센데? 이거? 야, 무슨, 아니 얘가 지 턴 될 때마다 계속 쏘네 이거. Yes, 아라카와 형님, 맨, 맨. 지 턴 될 때마다. 아니요, 다시 살려서 때리면 돼요. 아, 살려서 때리면 돼요. 아, 근데 이거 깰 때 반야 필수일 것 같은데? 반야랑, 근데 내가 계속 말했지만 반야, 봉황화, 간무 요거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데려가야 되고, 족제비 필수고, 힐러는 한두 개, 꽃 쪽에 안 데려가면 치온 캐릭터 무조건 데려가야 되고, 치온 캐릭터 무조건 그래 데려갈 것 같은데? 무슨 반야 없이 깨야 하는 거 아닙니까? 개소리 하지 말라고.